안녕하세요. JUNO ACADEMY barbering 디렉터 나은균입니다. 지금 보여드릴 스타일은 Gen-Z 스타일의 SHORT 스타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전체적으로 짧은 길이에서 표현되는 직관적인 형태를 그대로 보여드릴 거고, 지금 옆쪽에 있는 머리들의 길이가 굉장히 길고 반대로 위에 있는 머리의 길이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이 비율과 비례를 잘 고려를 해서 밸런스를 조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머리 같은 경우는 굉장히 타이트한 느낌으로 blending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 사이드의 부피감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다운펌을 이용을 해서 이 부피감을 컨트롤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under와 over의 섹션을 나눠주고 커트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이 너무 많이 드러나지 않게끔 정리를 하고 형태는 square의 형태로 머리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Thinning overcomb을 사용을 하는데 이 thinning 가위 같은 경우는 70% 이상의 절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질감 처리를 하는 용도의 thinning이 아니고 scissor comb 전용 thinning 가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특수한 가위를 이용을 해서 질감 처리를 하는 개념이 아닌 머리를 자르는 개념으로 형태랑 길이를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Scissor comb을 할 때는 측두골을 기준으로 square 형태를 먼저 1차적으로 만들어 놓고 두상의 굴곡에 따라서 불필요한 코너 부분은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뒤쪽까지 반복적으로 thinning overcomb 진행합니다. 이때 길이를 너무 짧게 설정을 하게 되면 스킨이 너무 과도하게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유의하면서 정리하시길 바랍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의 사이드에 커트가 끝이 났습니다. 물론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온 부분들이 거울을 통해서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비중이 굉장히 크지 않다라면 그 다음 스텝에 조금 더 디테일하게 아주 조금씩 조금씩 세밀하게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좌우에 큰 문제가 없다라면 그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는 것이 디자이너의 시간 관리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back 뒤쪽으로 넘어가서 thinning overcomb으로 동일하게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생각한 길이와 그리고 커팅 앵글의 각도를 생각을 하시면서 점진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이드와 back 부분의 기본적인 overcomb 디자인이 끝이 났습니다. Back을 하나의 면으로 보고 사이드를 하나의 면으로 봤을 때 이 back side 중간, 특히 ear line 위에 부분에 있는 모발들이 정확하게 잘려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간단하게 코너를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ar line을 타고 빗이 들어가서 사이드 선상에서 square로 돌려서 가지고 옵니다. 이 상태로 이 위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두정골과 유양돌기 이 사이에 수많은 굴곡들이 존재합니다. 이 굴곡들이 그대로 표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굴곡을 잘 커버를 하면서 아래에 있는 부분의 모발들만 사이드로 square 선상으로 가지고 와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overcomb의 베이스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이제 nape 부분에 blending을 할 건데요. 기본적으로 clipper overcomb으로 먼저 불필요한 머리를 제거를 하고 고객님의 신체 구조에 맞게끔 전체적인 밸런스를 조율을 해가면서 nape를 blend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두상을 만져보고 가장 튀어나온 곳 혹은 가장 많이 들어가 있는 곳을 살펴봅니다. 가장 튀어나온 곳을 기준으로 그 아랫부분까지 다 clipper overcomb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센터 부분과 오른쪽 back side 부분의 clipper overcomb이 끝이 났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조심하셔야 될 게 한 가지 있는데요. Occipital bone 혹은 mastoid process가 굉장히 많이 튀어나오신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을 clipper overcomb 혹은 scissor comb으로 작업을 하실 때 빗이 너무 뼈에 강하게 밀착되어 있는 상태에서 커트가 이루어진다면 그 부분의 명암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주의하시면서 overcomb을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 빗이 내려오는 간격 또한 굉장히 세밀하게 내려오셔야 블럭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고 너무 간격이 큰 상태로 내려오게 되면 커트 라인에 블럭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에 유의하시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본적으로 clipper overcomb을 이용을 해서 occipital bone 혹은 back point 아래의 nape 구간에 타이트한 형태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blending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Nape blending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고객이 가지고 있는 신체 구조를 먼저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목의 두께와 목의 길이, 그리고 전체적인 목에서부터 top 부분까지의 길이를 확인을 하시고 내가 어디서부터 blending을 시작을 해서 어디서 blending을 끝을 낼 건지를 정하셔야 됩니다. 혹은 모델이 가지고 있는 모류 성장 패턴을 통해서 밸런스를 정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엔 제로로 시작을 해서 starting line을 만들어 줄 거고 4.5mm 가드를 이용을 해서 finish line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4.5mm 가드를 이용을 해서 finish line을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 가드를 이용을 해서 snap 테크닉을 이용을 할 건데, 손목을 통제하지 못하면 내가 생각한 것보다 높은 위치까지 clipper가 움직일 수 있기 때문에 손목을 정확하게 통제를 하고 clipper를 짧게 잡은 상태에서 손가락만 이용을 해서 머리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pe side point 쪽에 있는 모발들은 머리가 얼굴 쪽으로 머리가 자라나기 때문에 그 역날로 clipper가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처럼 다시 한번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clipper의 가드를 오픈을 한 상태에서 그 위에까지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가드를 3mm로 변경을 하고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 만들어진 starting line과 위에 만들어진 finish line을 잘 확인을 하시고 3mm는 4.5mm 그 아래 부분까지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clipper를 먼저 오픈한 상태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clipper를 다시 닫아 놓은 상태에서 그 아래 부분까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3mm가 모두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clipper 가드를 1.5mm로 변경을 해서 다시 한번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픈되어 있는 상태에서부터 그 아래 부분까지 동일한 방식으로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clipper를 닫아 놓은 상태에서 마지막 부분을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작업을 한 이후에 조금씩 다르게 표현되는 명암을 아주 세밀하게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ipper overcomb과 가드 테크닉을 이용한 기본적인 blending의 베이스를 모두 마쳤습니다. 이 comb을 이용을 해서 아주 더 세밀하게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모발의 길이를 잘라낸다는 개념이 아니고 명암의 밸런스를 조절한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금씩 디테일하게 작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 outline 디테일을 trimmer를 이용을 해서 라인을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선을 따르는 이 윤곽선을 아주 깔끔하고 선명하게 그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Ear line 뒤쪽은 항상 모류가 굉장히 강하게 돌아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씩 길게 길게 잘라가면서 밸런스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유양돌기에서부터 nape side point까지 일직선으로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 라인이 만들어졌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Underzone의 모든 디자인이 끝이 났습니다. 이제 over zone에 분무를 해서 다시 한번 디자인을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ack 부분부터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스럽게 손으로 털어서 모델이 가지고 있는 자연스러운 natural parting을 나눠줍니다. 머리가 짧기 때문에 이 모류의 성장 패턴을 존중하지 않으면 이 부분의 모발들이 굉장히 컨트롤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가마를 기준으로 두상 굴곡 그대로 섹션을 나눠서 손으로 잡아서 튀어나온 머리들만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Elevation은 너무 많이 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짧은 머리에서도 질감 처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생각을 해서 너무 짧지 않고 너무 층이 많이 나지 않게끔 elevation을 조절을 하면서 정리해 나갑니다. 자를 머리가 없다면 그대로 다음 스텝으로 진행하셔도 괜찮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각도는 낮춘 상태에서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Top 부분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모류의 흐름을 확인을 하시고 이 섹션 그대로 나눠서 머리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모류의 방향이 굉장히 앞쪽으로 강하게 돌아가는 경우에는 앞쪽에 층이 굉장히 많이 형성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diagonal section을 이용을 해서 아랫부분과 flat layer 각도 혹은 internal graduation 각도로 자연스럽게 연결만 해주시면 됩니다. 튀어나온 모발들만 정리합니다. 그 다음 섹션, 위쪽에 있는 머리는 이미 길이가 짧기 때문에 한 번에 섹션을 가지고 와서 diagonal section으로 연결을 해줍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부분이 디자인이 끝이 났습니다. 자연스럽게 연결만 해주시면 되시고, 앞머리의 길이를 조금 더 길게 설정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뒤쪽으로 over direction을 조금 더 많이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Top 부분 같은 경우는 커트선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Top 부분은 그대로 들어 올려서 pointing으로 가볍게만 모선 부분에만 집중해서 앞쪽으로 가면 갈수록 앞머리의 길이를 유지를 해야 하기 때문에 뒤쪽으로 over direction을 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베이스 커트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머리를 말리고 간단하게 personalizing을 한 다음, 다음 펌으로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머리를 말려놓고 전체적으로 무겁게 형성된 아웃라인이나 무게감이 뭉치는 곳은 질감 처리를 이용을 해서 조금 가벼움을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크기의 slicing 가위를 이용을 해서 이 짧은 머리의 모량을 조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 recession area 라인 이 구간에 있는 모발의 밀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 부분에 모량이 굉장히 뭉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조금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량이 뭉치는 구간에만 가볍게 질감 처리를 하고 나서 다운 펌을 하고 다시 한번 마무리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운 펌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 펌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건 가장 튀어나온 구간과 그리고 모발이 가장 강하게 반응하는 구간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보통 측두골이 가장 많이 옆통수에 튀어나와 있고 모발도 가장 강하게 뜨는 구간입니다. 거울로 봤을 때 가장 튀어나온 구간을 눈으로 확인하고 손으로 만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구간부터 두상의 곡면을 생각을 하시고 다운펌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섹션의 두께는 굉장히 얇게 유지를 해야 뿌리 가까이, 뿌리 쪽에 강하게 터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섹션은 얇게 유지를 하고 전체적으로 도포가 끝이 났다면 자연스럽게 두상을 따라서 모발의 흐름대로 빗질을 해서 연결을 다시 한번 시켜줍니다. underzone의 약액 도포가 끝이 났습니다. 이제 overzone의 이 뜨는 정도에 따라서 약액을 조절해가며 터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섹션을 조금 두껍게 잡으셔도 상관없으시고 도포되는 약액의 양을 조금씩 컨트롤 하셔도 상관없으십니다. 혹은 뿌리 가까이에만 살짝씩만 약액을 얹어 주셔도 어느 정도 볼륨감이 줄어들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컨트롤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사이드에 도포가 끝이 났습니다. 거울을 보고 top 부분이 굉장히 많이 솟아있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하실 겁니다. 이 부분이 조금은 다운돼야 얼굴이 조금 더 작아 보일 수도 있고 얼굴의 그 긴 얼굴형을 조금 보완할 수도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3마디 혹은 4마디 정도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구간을 찾아서 뿌리 쪽에만 가볍게, 너무 많은 약액을 너무 과하게 도포할 필요는 없습니다.
두상의 뒤쪽으로 굴려지기 시작하는 부분까지만 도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뒤에 부분까지 도포를 하게 되면은 가마 주변에 있는 모발들이 컨트롤이 자칫 어려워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튀어나온 구간에만 빗의 꼬리 부분을 이용을 해서 자연스럽게 피봇 섹션으로 두상의 흐름대로 모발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빗질합니다. 기장이 짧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머리가 굉장히 힘있게 뻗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 부분에 이런 파지를 붙여서 밀착력을 높여주면은 더 좋은 결과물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자, 다운펌 시술까지 끝이 났습니다. 이제 타임을 볼 건데요. 타임은 모발 컨디션과 두피 상태 그리고 약액에 따라서 10분에서 20분 혹은 열 처리의 유무까지도 판단해서 시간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운펌을 깨끗이 세척을 하고 나서 다시 마무리 커트와 스타일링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운펌을 하고 이제 세척을 하고 나왔습니다. 머리를 건조를 시키고 나서 다시 한번 커트 디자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스타일링을 해볼 건데요. 스타일링은 조금 spiky한 느낌을 만들기 위해서 매트한 왁스를 이용을 해서 스타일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왁스를 항상 바를 때는 손에서 충분히 녹여주시고 모량이 많이 있는 위에 머리와 그 밑에 있는 머리들 먼저 발라주시고 뒷머리까지도 자연스럽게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다 털어서 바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남아있는 왁스로 옆에 있는 머리들까지 깔끔하게 눌러주시고 top 부분은 계속해서 플랫함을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텍스처는 강조를 할 거지만 이 플랫함 또한 유지를 시켜 놓은 상태에서 강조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왁스의 도포가 끝이 났다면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엣지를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링 comb을 이용을 해서 제품이 조금 뭉쳐 보이는 부분이나 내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부분을 컨트롤 할 수 있습니다.
자, 매트 왁스를 이용을 해서 스타일링까지 모두 끝이 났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 같은 경우는 scissor overcomb 혹은 thinning overcomb을 선택적으로 형태는 square의 형태를 강조하는 실루엣으로 디자인을 하였고, 전체적으로 outline의 선명도는 높여서 디자인을 하였고, 위에는 텍스처를 강조를 해서 조금 더 spiky한 느낌으로 연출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봤습니다. 짧은 머리 스타일엔 여러 가지 스타일이 존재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도 살롱워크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